안녕하세요 여러분. F1 타이어예요. 오늘은 타이어 교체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타이어 교체가 안전과 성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고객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객님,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타이어 교체가 왜 필요한지 궁금한 점이 많아서 찾아온 정우성입니다. 전문가님께 많은 질문을 드려볼게요. 타이어 교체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타이어는 자동차의 유일한 접지 부분으로 타이어의 상태가 자동차의 안전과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마모된 타이어는 제동 거리가 길어지고 비 오는 날 미끄러질 위험이 높아져요.
그렇군요. 타이어가 많이 마모되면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마모된 타이어는 제동 시 필요한 마찰력을 제공하지 못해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제동 거리가 길어져 사고 위험이 높아져요. 그리고 마모된 타이어는 물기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빗길에서 미끄러질 가능성이 커지죠.
그렇다면 타이어는 얼마나 자주 교체해야 하나요?
일반적으로 타이어는 오만 킬로미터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주행 습관, 도로 상태, 그리고 타이어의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타이어 옆면에 있는 트레드 웨어 바를 통해 마모 상태를 확인할 수도 있답니다.
타이어를 교체하면 성능에도 큰 차이가 나나요?
물론이죠. 새 타이어는 더 좋은 접지력을 제공해 코너링과 제동 시 안정성을 높여줘요. 연비도 개선될 수 있고 승차감 역시 훨씬 좋아지죠.
타이어를 선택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타이어를 선택할 때는 자신의 운전 스타일과 주행 환경을 고려해야 하죠. 고속 주행을 많이 한다면 고성능 타이어를, 도심 주행이 많다면 저소음 타이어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 타이어 교체의 중요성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타이어 상태를 꾸준히 체크하고 필요할 때 제때 교체하는 것이 안전 운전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타이어 교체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F one 타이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F one 타이어였어요. 감사합니다.